시카고 갈비의 명가, 시카고 갈비 하우스가 9시를 알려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가장 안전하고 탁월한 스쿨버스 회사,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곳, First Student 제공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해보세요.
3월 4일 화요일 7days Headline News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외국산 농산물에 대한 관세를 4월 2일부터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내 농부들을 수신자로 해서 쓴 글을 통해 미국에서 팔릴 많은 농산품을 준비하는 일에 착수하라면서 4월 2일부터 외국 생산물에 대해 관세가 부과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4월 2일은 트럼프 대통령이 상대국의 관세율과 비관세 장벽 등을 감안해 부과하기로 예고한 상호 관세를 시행하는 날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 SNS를 통해서 상호 관세 부과 일정을 재확인하면서 농산물이 상호 관세 부과 대상에 포함될 것임을 분명히 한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한편 트럼프 정부의 관세 부과로 인해 미국 내 소비자 경제에 악재 가능성이 나타나면서 소비자들만 큰 피해를 볼 것이라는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대형 전자제품 유통업체 베스트바이와 종합 유통업체 타겟은 물건 가격을 보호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앞으로 며칠 동안 소비자 가격이 인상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25%의 관세가 부과되면 가격 인상은 불가피할 것이고 이는 결국 소비자들이 지불하는 가격이 인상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강력한 관세 부과 정책이 미국인들에게 부메랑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애꿎은 시민들만 피해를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미국과 한국, 일본 등 글로벌 증시가 급락했습니다. AI 반도체 대표 업체인 엔비디아의 실적 둔화 우려도 증시 폭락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지난 28일 코스피는 3.4% 급락해 2530대로 밀려났고 일본 니케이 평균 지수도 2.9% 하락했습니다. 27일 미국의 나스닥 지수는 올 들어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위협이 미국 경제를 약하게 하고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것이라는 우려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중국 기업이 한국을 통해 미국으로 우회 수출하는 중국산 알루미늄 연선 케이블에 대해서도 반덤핑 관세 52.7%, 상계 관세 33.44%를 부과하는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에 맞서 중국 상무부는 지난 28일 중국은 합법적 권익을 수호하기 위해 모든 필요한 보복 조치를 취할 것이라면서 맞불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관세 때문에 자동차 보험료까지 오를 것으로 전문가들은 내다봤습니다. 안 그래도 해마다 오르고 있는 자동차 보험료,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르게 될까요? 우선 관세로 인해서 자동차 부품 가격이 25% 상승하는 것이 근본적인 원인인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수리 부분에 있어 관세가 부과되기 전보다 보험사에서 범퍼를 교체하는 데 있어서는 25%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 결국 보험사는 그 비용을 더 높은 보험료를 통해 소비자에게 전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많은 보험회사들은 인플레이션과 자연재해 증가로 인해서 많은 운전자들이 보험료로 더 큰 부담을 느끼게 된 가운데 앞으로 그 부담은 더 커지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화요일인 오늘 오전 시카고의 한 고등학교에서 15살의 소녀가 총에 맞아 부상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시카고 경찰은 Perspectives High School of Technology and Leadership Academy 밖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15살의 소녀가 학교 근처를 걷고 있을 때 알 수 없는 검은색 세단이 소녀에게 다가왔고 차량에서 두 남자가 내리더니 학생을 향해 총격을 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용의자들은 다시 차에 올라타서 남쪽으로 도망쳤습니다. 다행히 경찰은 피해자가 왼쪽 허벅지에 총상을 입었고 양호한 상태로 인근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이 특정 타겟을 노린 범죄인지는 조사하고 있지만 가장 안전해야 할 학교 인근에서 발생한 10대 총격 사건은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시카고 서버브에 거주하는 84살의 노인이 지난 15년 동안 최소 10명의 미성년자를 성적으로 폭행하고 또 학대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몽고메리 법원은 현재 23건의 성폭행 혐의와 67건의 중범죄로 이 남성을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84살의 이 노인은 지난 2008년 1월 20일에서 2022년 7월 30일 사이에 13살에서 17살 사이에 5명의 청소년과 성추행 그리고 성학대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검찰은 지난 수요일 이 남성을 체포한 후 그가 피해자 가운데 4명을 성적으로 폭행하고 또 학대했다는 사실을 인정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5명의 미성년자와 접촉한 적이 있다고 혐의를 인정했으며 이로써 알려진 피해자는 모두 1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높은 성적과 우수한 학업 태도 그리고 다양한 사회활동으로 구글에서 스카우트한 아시아계 소년이 인종차별로 대학에 불합격했다면서 자신이 지원했던 일부 명문대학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뉴욕 포스트는 고등학교 때 구글에서 입사 제의를 받았지만 16개의 대학에서는 불합격 통보를 받은 천재 소년이 차별을 이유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에는 지원했던 모든 대학마다 이해하기 힘든 이유로 불합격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소년은 지난해 10월부터 구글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근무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학생의 이름은 스탠리 종으로 지원했던 학교는 UCLA, MIT, 스탠포드, 캘리포니아 공대, 그리고 UC 버클리 등 16개 대학에 지원했으나 모두 불합격 통지를 받았습니다. 이상으로 3월 4일 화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